네, 제임스정 유튜브 채널 1099회 제외수 30개 구간 첫 번째 구간입니다. 두 번째 구간, 세 번째 구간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 제외 구간입니다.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0개 제외 구간입니다. 그 다음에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. 예, 30개 제외 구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